the same people that used to say keep your kids away from jay 그러니까 예전에는 야 제이랑 놀지 마라고 말했던 엄마 아빠들이 now they bring their kids to watch me preach 이제는 저의 설교를 들으러 자신의 자녀들을 데리고 오고 i became the most influential person in my city 그래서 제 도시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역자가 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this was almost 30 years ago 그냥 30년 전이에요 사래 하나님이 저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구원받기 전에 저의 삶에 대해서만 들으셨죠 저는요 구원받은 이후에 열방에 터져나는 부흥을어요 가족들이 구원받고 회복되는 것을 보았어요 어, 정말 카르텔을 이끄는 부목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걸 봤어요. 연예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걸 봤어요. 그리고 유스 운동들이 일어난 걸 봤어요. 교회 운동들이 일어나는 걸 봤어요. 그리고 2020년 코로나 시즌에 140개의 도시에 저희들이 다니며 예배하고 부흥을 일으켰어요. 더 시크릿 It's the hunger after I got saved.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내가 구원받기 전에 어떤 인생을 살았느냐에 관한 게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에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의 비밀이 있는 거예요. 저는 사람들이 제가 굉장히 극단적인 과거를 갖고 있다라는 것으로 제가 알려지길 원치 않았어요. I to write new for God. 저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새로운 이야기를 쓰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 바울에 대해서 읽어보시면 God talk much about his past. 하나님은 사울의 시절, 바울의 과거에 대해서 별로 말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신약 성경의 대부분은 구원받은 이후의 바울에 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오늘 여기 와서 하나님의 빌미를 얻고 는이은바울을 믿기 때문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한국에 부흥을 가져오시기 원하기 때문에 저 또한 이곳에 보내셨다라고 믿어요. Are you l i s t e n to me? 믿으십니까? Yeah. God wants to bring revival to Korea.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 부흥을 주길 원하십니다.